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실전에 많이 나오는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저와 함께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흑돌이 지금 끊어져 있는데 특히 여기 귀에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위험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여기 있는 102점을 잡으면 이것보다 좋은 상황은 더 없을 텐데요. 과연 여기 있는 102점 잡을 수 있을까요? 자, 과연 그렇다면 어떻게 두어서 여기 있는 102점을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실전이라면 여기 있는 흑돌이 위험하기 때문에 아마도 여기 끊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곳을 끊어가게 되면 백이 지금처럼 단수를 칩니다. 흑이 나갈 수밖에 없죠. 그러면 백이 다시 한번 이곳으로 단수를 쳐요. 흑도 지금 단수당했기 때문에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여기까지 막아버리고요. 흑이 때려내야 될 때 백이 연결하게 되면 물론 여기 있는 흑돌은 살았어요. 하지만 중앙 쪽에 있는 흑돌이 근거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곳은 흑 입장에서는 결코 성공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물론 여길 뒀다고 해서 정답을 다 맞췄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곳을 뒀을 때 백이 만약에 연결을 했다. 그러면 어떠한 수가 있죠? 가만히 이 선으로 따라 나가는 수가 좋아요. 이곳을 막으면 뒤에서 단수, 연결하면 끊는 순간 이곳에서 단수를 치더라도 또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이것은 수상전에서 여러분 흑이 한 수 빨라 백을 잡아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여러분 백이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는 흑에게 잡히고 말아요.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는 수요. 자, 이쪽으로 넘어가는 수는 흑이 끊는 순간 나가면 단수, 나가면 단수당해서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백은 이렇게 싱겁게 끝날까요? 아니에요. 여기서 조금 더 까다롭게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여기서 흑이 잘 두셔야 됩니다. 막상 실전이라면 이런 곳 젖혀오면 이거 끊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자, 이곳 끊어가게 되면 백이 단수당한 돌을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흑이 단수를 당하죠. 지금처럼 두게 돼요. 이곳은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죠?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끊는 수 안 돼요. 그럼 이렇게 두는 수요. 이곳은 지금 여러분 양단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쪽으로 나가는 수가 있긴 한데요. 때리고 넘어가면 입고 끊었을 때 이게 빠져나가는 수순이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쪽으로 빠져나가면 안 되겠군요. 자, 이렇게 빠져나가는 수가 있죠. 자, 그러면 흑이 이렇게 장문을 쳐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지 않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거는 여기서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먹여치고 먹으면 단수, 연결 이렇게 두게 돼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먼저 흑이 잡히기 때문에 이 수수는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잘 두셔야 돼요. 여기 끼워가는 수도 안 돼요. 자, 그렇다면 아주 깔끔하게 백을 잡는 유일한 방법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가만히 이렇게 침착하게 뻗어두는 수가 좋아요. 이곳을 연결하면 지금처럼 끊어서 백의 요속을 잡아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다면 이곳으로 연결하는 것은 당장 끊어버립니다. 이곳으로 백이 둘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일선으로 넘어가게 되면 연결해도 이어서 이것은 여기 있는 백돌이 먼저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호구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이곳으로 호구치는 수는 흑이 끊기만 하더라도 이게 나가기가 어렵죠. 이렇게 나가면 장문을 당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